자, 윤양반의 도전 컨텐츠 두 번째는 이제 엘든링입니다. 완결을 깰 때까지 시도를 할 거고요. 언제 이 컨텐츠가 끝날지 모릅니다. 가자. 방랑기사, 검사, 용사? 딱 용사하면 나 아니야? 윤양반 하면 용사인데? 이거 뭐 직업도 있냐? 죄수. <laughs> 얘들아, 이거 너네 하면 되겠다. 얘 죄수. <laughs> 죄수 너무 못생겼는데 빈털터리. <laughs> 야, 나 이거 하면 되겠는데? 빈털터리? 검사 가자. 오, 와, 뭐야? 림그레이브. 와, 야, 엘든링 이세카이 왜 이렇게 커? 어이. 어, 뭐 알 수 없는 소리만 짓거려.
뭐지?
뭐야, 왜 악담을 하냐 이거. <laughs> 이름도 없이 죽겠지요. <laughs> 죽여버려. 죽여버려. 아, 아, 아하, 어허, 어허, 어쭈. 이 새끼. 아! 어, 얘가 나한테 악담했어. 이름도 없이 죽을 거라고. 싸우지 말자. 평화롭게 하자. 평화롭게. 아이고. <laughs> 아이, 쫄, 쫄이 아니라 앞으로 싸워야 될 사람들이 많은데 저런 잔치에까지 내가 상대를 해야 되냐고. 아, 나야 상대하고 싶지.
넌 못 지나간다.
야야야, 뭐야? 호호호, 우후, 우후, 뒤질라고. 넌 뒤졌다 진짜. 내가 진짜 그냥 갈라 했거든? 넌 뒤, 너, 넌 진짜 뒤졌어. 아! 아, 안, 안 피해져, 안 피해져, 안 피해진다고. 이게 뭐야? 아, 계열받네. 저 에이아이 따위가 감히 건방지게. 야, 피해서 가자. 봐줬다. 갈 길이 머니까 내가 그냥 간다. 이제 보스야? 얘가 공식 첫 번째 보스예요. 와, 뭐야? 죽밥처럼 생겼는데? 죽밥 같은데? 야, 들어와. 실력 좀 보자. 아이씨. 사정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? 더럽게. 들어와. 들어와, 이 새끼야. 오, 장거리 공격. 어! <laughs> 음, 알았어. 나 벌써 알아버렸어, 얘들아. 아, 영체 쓰자. 안되겠다. 아, 이거 너무 자존심 상한다. 이거야? 황혼의 종? 가자.
응, 아니야.
하... 입구 오른쪽에 있던 거 소환해보는 거 어떠냐고? 입구 오른쪽에 있던 거가 뭐예요? 금색 소환 사인? 이거? 가자. 내가 너무 얕잡아봤어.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어. 몰라. 다, 다 소환해. 다 조져. 이때야. 야, 좁혀 얘들아, 좁혀! 마법사고 지랄이고 몰라. 야, 좁혀 빨리. 어, 이러면 개, 개 쉽지. 개꿀이지. 야, 조져 얘들아. 야, 조져 조져. 뒤에서. 어, 어, 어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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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 연속 공격 진짜 개더럽네 이거. 아, <laughs> 개꿀 아니었어.
아, 아, 진짜 조금 남았는데 마지막 패턴이 있는 거야? 아, 독 데미지 계속 들어가고 있나? 버텨보자. 아, 독데미라도 먹어라. 아, 역시 저놈 해파리부터 조진다. 아, <laughs> 건들면 뒤지는 거야 그냥. 아, 아, 해파리 뒤지겠다. 아, 해파라 힘내. 내가 유인했어. 해파라 공격해 빨리. 제발 힘내 좀만. 우린 할 수 있어. 아, 우리 할 수 있어. 아, 아, 해파라 힘내. 내가 좀만 버틸게. 아, 저 더러운 녀석. 아씨. 아, 해파리 뒤졌냐? 아, 해파리 뒤졌다. 죽됐다. 저 독 데미지 언제까지 들어가는 거야? 아씨. 아, 후벼 판다, 씨. 먹어. 한, 한방 승부야. 아, 뒤져. 신발 새끼라. 뒤지라고. 하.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기쁘냐? 비록 아이템 빨을 좀 쓰긴 했지만 와, 이거 진짜 희열 미쳤다 이거. 야, 도파민에 뇌가 녹을 것 같다 얘들아.